보스킹의 계략!
하, 드디어 때가 왔다.
우와!
우리 에그킹의 새로운 기지다. 이제 아무도 나를 방해할 수 없을 것이다. 이제야 내 자리를 되찾은 것 같군. 음, 이제 모든 에그킹의 봉인을 풀어서 이 지구를 정복할 일만 남았다.
우와! 보스 최고!
역시 보스십니다.
<laughs> 그 전에 시끄러운 녀석들부터 처리해야겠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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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지? 어, 보스킹! 모두 봉인되어라!
야!
응?
어? 라이온, 왜 그래?
불길한 에그킹의 기운이 감지됐다. 빨리 가보자, 볼트.
응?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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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온, 이게 뭐야?
설마 여기서 애니멀트론과 미니특공대의 에너지가 감지된다.
뭐? 이 안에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?
<laughs>
보스킹!
보스킹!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?
라이온, 동료들을 구하고 싶나? 그렇다면 내 부하가 되어라.
어림없는 소리!
<laughs> 이십사 시간 후면 저 알들은 모두 폭발한다.
어?
생각할 시간을 주지. 동료들이 폭발하는 걸 보고 싶지 않다면 날 찾아와라. 이십사 시간이다. <laughs>
내 친구들 돌려놔!
보스킹!
이까짓 알 깨버리고 친구들을 구하겠어!
멈춰! 그렇게 억지로 부수다간 알은 폭발하고 말 거다. 이거 보스킹의 전형적인 수법이야.
뭐?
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?
원래대로 돌리는 방법은 단 하나다. 보스킹이 손목에 차고 있는 봉인 장치를 파괴하면 된다.
그럼 우주경찰, 너희가 우리 좀 도와줘. 같이 보스킹의 본부로 잠입하자.
그럴 순 없다. 먼저 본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. 레오카! 그건 아니지! 범죄가 눈앞에서 일어났는데 보고만 있는 게 경찰이야?
내가 가겠다.
뭐? 그놈의 부하가 되겠다는 거야?
지금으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.
아, 하지만
볼트, 걱정 말고 기다려라.
라이온! 야, 레오캅, 정말 이럴 거야?
왔군.
잘 왔다, 라이온.
보스킹! 내가 왔다. 그러니 봉인을 당장 풀어!
그 전에 무릎을 꿇고 충성을 맹세해라.
뭐?
하기 싫은가 보군. 네 동료들이 이대로 사라지길 원하나.
같이 와줘서 정말 고마워.
우주경찰의 임무를 다하는 것뿐이다. 자, 어서 가자!
애니멀트론, 라이온, 무릎을 꿇어라. <laughs> 애니멀 행성의 왕자가 내 앞에 무릎을 꿇다니.
이제 내 동료들의 봉인을 풀어라.
음. 무슨 짓이냐? <laughs> 생각보다 순진하군. 어차피 저것들은 내일이면 전부 폭발한다. 예, 뭐라고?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냐? 그 전에 너부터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.
멈춰! 야!
라이온, 괜찮아?
하, 볼트, 보스킹의 손목에 있는 장치를 파괴해야 한다.
알았어. 차!
어떻게 된 거지?
음, 이것들이!
라이온! 볼트! 먼저 탈출해! 금방 따라갈게!
하지만
빨리!
볼트, 어서 가자!
조스캅, 서둘러! 알았어! 악! 레오캅!
이놈들이! 애니멀트론, 우주경찰, 모두 두고 보자!